반갑습니다. 갑자기 이상한 영상이 나와서 상당히 당혹스러우실 수도 있는데 이게 현재 자동차 산업을 이해하기 위해서 볼 필요가 있는 영상입니다. 일단 이게 무슨 광고일까 상당히 난해합니다. 그 어떤 것도 카피하지 않겠다. 재규어라는 로고가 나오는데 자동차 제조사 재규어 맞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정리해보죠. 마치 디즈니처럼 자동차 제조사까지 DEI가 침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DEI는 Diversity, Equity, Inclusion의 약자로 한국어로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실제 미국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단어이지만 한국에서는 PC주의라는 단어로도 많이 사용합니다. 도대체 자동차 제조사가 왜 이런 DEI에 참여할까? 디즈니도 DEI 들어갔다가 말아먹었는데 왜 자동차 제조사가 이런 DEI를 시작할까? 그만큼 절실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기사는 2018년 5월에 작성된 기사입니다. 테슬라 킬러들을 나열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재규어, BMW, 폭스바겐, 기타 다른 기업들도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테슬라를 잡기는커녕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혼자서 죽어가고 있죠. 포드 같은 경우도 독일에서 2,900명을 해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뿐만 아니라 2027년까지는 4,000명을 유럽에서 해고하겠다고 밝혔는데 이처럼 많은 인원을 해고하는 이유는 최근 들어서 손실이 커졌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포드의 수익성과 관련해서는 조금 이따가 추가 자료도 확인하겠습니다. 또 폭스바겐에서도 재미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재규어와 마찬가지로 또 다른 테슬라 킬러였죠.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폭스바겐의 북미 CEO였던 파블로 디씨가 자진해서 사임했습니다. 폭스바겐 역시 독일 내 공장 폐쇄와 대규모 해고를 고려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루어졌다라는 점, 또 스스로 요청해서 사임하게 되었다는 점, 폭스바겐이 결코 쉽지 않은 상황이라는 걸 손쉽게 보여주는 자료입니다. 지금 자료는 AJ님이 X를 통해 공유한 각 자동차 제조사별 수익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이 중에서 푸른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 순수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순수 전기차뿐만이 아니라 모든 자동차 제조사들의 수익률이 2024년 2분기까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를 보게 되면 순수 전기차 제조사 중 테슬라를 제외하고 이익을 보는 기업이 없습니다. 손실의 크기를 보게 되면 조금 잘 나가는 기업이 마이너스 16.6%인데 중국 기업들 같은 경우 회계 처리에 대한 신뢰도가 상당히 낮기도 합니다. 또 다른 기업들을 보게 되면 마이너스 300%, 마이너스 126%, 마이너스 100%.
거의 미친 수준이죠. 그리고 방금 봤던 기업 중에 그리고 마이너스 100% 같은 경우 포드 안에서도 전기차만 따로 떼어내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밖에 다른 자동차 제조사들을 보게 되면 수익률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 경우도 많지만 이 제조사 안에서 전기차 부분만 떼어내서 본다면 포드와 크게 다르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는 게 포드에서 전기차 부분의 수익률만 따로 떼어서 정리한 자료입니다. 전체 매출과 영업이익과 비교할 수 있는 EBIT의 마진을 비교하고 있는데 지난 3분기 같은 경우 마이너스 104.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자동차 산업 자체가 전기차로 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를 가속화하는 게 자율주행입니다. 그런데 기존 내연차 제조사 같은 경우 포드를 제외하고 이 전기차와 관련된 수익률을 공개하고 있지 않습니다. 포드가 사실 상당히 용감했던 거죠. 마이너스 100%의 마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걸 공개하면은 얼마나 힘든 상황인지 모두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이를 떠안고 전기차를 판매함으로써 얻는 수익이 아니라 손해를 내연차를 판매함으로써 얻는 수익에 덮어 엎은 다음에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테슬라와 다른 자동차 제조사들 사이의 격차가 얼마나 큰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자료이며 객관적인 공시자료, 재무자료를 통해서 검증 가능한 자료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전기차 시대를 앞당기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하게 되는 것 중 하나가 자율주행입니다. 지금 영상 같은 경우는 GM에서 슈퍼크루즈를 자랑하는 광고 영상입니다. 자동차 핸들에 손을 대지 않아도 차선을 지키며 주행이 가능하다라고 광고를 하는데 테슬라 FSD와의 격차는 말을 할 것도 없이 큽니다. 그런데 많은 미디어에서는 이런 격차에 대해서 제대로 평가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디어에 의존해서 실제 성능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직접 자율주행과 관련된 성능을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테슬라와 관련된 자율주행은 너무나도 손쉽게 많은 곳에서 확인할 수 있죠. 지금 보시는 자료 같은 경우도 홀마스 씨께서 X를 통해서 공유한 자료인데 도심에서도 FSD는 아주 복잡한 상황에서도 잘 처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슈퍼크루즈 같은 경우 고속도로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고 도심에서는 제대로 작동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급커브도 있고 예외적인 상황도 많은데 커브 자체를 못 돌기 때문입니다. 테슬라의 FSD 같은 경우 아직까지 완벽하다고 평가할 수는 없지만 도심 자율주행 성능이 그 어떤 기업과 비교해도 뛰어나다는 건 객관적으로 검증이 가능한 사실입니다. 그 밖에 햇빛이 크게 비칠 때 자율주행이 해제가 되는 모습도 보이곤 했는데 이와 관련해서 문제없이 자율주행을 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기도 합니다. 이 또한 FSD가 업그레이드 됨에 따라서 충분히 해결될 수 있는 문제라는 걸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자율주행과 관련해서 또 다양한 사이비 전문가들, 또 미디어의 헛소리들이 많기 때문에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진짜 다른 곳에서도 자율주행이 잘 되는지 궁금한 곳의 기업을 유튜브에서 한번 검색해 보면 됩니다.
GM의 슈퍼크루즈도 검색하면은 상당히 오래된 영상들이 많이 눈에 띕니다. 5개월 전, 2년 전. 일단 영상이 올라오는 빈도 자체가 상당히 낮다는 걸 볼 수 있고 1개월 전에 최근 영상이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5개월 전 영상을 보게 되면 테슬라의 FSD와 GM의 슈퍼크루즈를 비교하는 영상도 확인할 수 있는데, 대부분의 이런 영상들이 영어로 제작되어 있지만 실제 주행 장면을 보면은 격차가 얼마나 큰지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한국어로 검색한다 하더라도 아주 많은 현지 FSD 자율주행 영상을 확인할 수 있기도 합니다. 2주 전, 2일 전 영상도 볼 수 있고 영어로 검색을 하게 되면 훨씬 더 많은 자율주행 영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이만큼 많은 사람들이 북미 모든 곳에서 FSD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나오는 차이입니다. 실제 제품이 존재하면은 누군가의 입을 통해서 그 제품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 실제 이 제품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면은 그 격차를 스스로 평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아주 재미난 사진들이 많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 트럼프 대통령과 시간을 보내는 사진과 영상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스타쉽 발사와 관련해서는 스타쉽이 어떻게 발사되는지 재현을 해주는 모습까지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일론 머스크의 전격적인 지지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규제에서 엄청난 변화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FAA 같은 경우 5차 스타쉽 발사에서 허가를 지연하였기 때문에 2달간 스타쉽 발사를 못하는 상황이 펼쳐졌는데, 정권이 바뀌자마자 1년에 발사할 수 있는 스타쉽 횟수가 25회로 늘어나게 됩니다. 원래는 5회였는데 5배로 늘어나게 됩니다. 이 말은 2025년에는 점점 더 발사 주기가 짧아지며 평균적으로는 한 달에 2번 발사하는 걸 볼 수 있게 된다는 말을 의미합니다. 물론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발사 주기가 더 짧아지게 되겠죠. 그동안 일론과 테슬라의 발목을 잡고 있던 건 기술이 아니라 허가와 규제라는 점을 고려하면 이는 시사하는 바가 상당히 큰 내용입니다. 또 그 밖에 일론 머스크는 지난 6차 스타쉽 발사에서 왜 메카질라 재착륙을 하지 않았는지와 관련된 추가 정보를 제공하기도 하였습니다. 커뮤니케이션과 관련된 문제가 있었고 그대로 진행했다 하더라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었지만 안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무리해서 진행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한 달에 2번씩 스타쉽이 발사가 되기 때문에 굳이 무리해서 서두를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 밖에 The Information에서 나온 기사를 보면 구글 CEO와 트럼프가 통화할 때 일론 머스크가 함께 참여했다라는 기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도지가 가져올 변화의 크기가 전방위적으로 엄청나게 클 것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 자료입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아주 흥미로운 내용이 확인되기도 하였습니다. 바로 새롭게 임명된 미국 교통부 장관 숀 더피입니다. 숀 더피 미 교통부 장관과 관련해서 아주 흥미로운 영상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지금 이 자료 같은 경우 2018년 5월에 기록된 자료이며 자율주행 차량이 보험의 미래에 미치는 영향과 관련된 청문회에서 숀 더피 장관이 발언했던 내용입니다. 이 내용도 더빙 영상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Auto insurance policies have already been impacted by EVs.
자동차 보험은 이미 자율주행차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We already have level 2 and level 3 AVs on the road, wherein vehicles assist the driver in accelerating, decelerating, and steering.
For instance, 이미 레벨 2 및 레벨 3 자율주행차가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운전자의 가속, 감속, 조향을 보조하는 차량에 탑승하고 있습니다.
Manufacturers like Tesla are already employing adaptive cruise control technology, which lets you take your hands off the wheel for a lengthened period of time.
테슬라와 같은 제조업체는 이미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기술을 도입하여 운전자가 운전대에서 손을 떼고 장시간 운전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차량에 자신의 생명을 맡기는 것에 다소 거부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There are a lot of people out there that are somewhat resistant to entrusting their lives with autonomous vehicles.
그리고 그냥 운전하고 싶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And there's others who just want to drive. The freedom of shifting gears and being behind the wheel is kind of American.
기어를 변속하고 운전대를 잡는 자유로움은 미국적인 것이죠.
There's a freedom to it.
운전에서 느끼는 자유도 있습니다. 이것을 지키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They want to keep that. But at the end of the day, safety will be the top concern before the public is ready to fully trust AVs.
하지만 결국 대중이 자율주행차를 완전히 신뢰할 준비가 되기 전까지는 안전이 가장 큰 관심사가 될 것입니다.
We have seen the reaction from both industry and the public to recent accidents and how it has altered views on how ready this technology is and for being deployed.
우리는 최근의 사고에 대한 업계와 대중의 반응과 이로 인해 이 기술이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 기술을 본격적으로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에 대한 견해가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보았습니다.
There are others ready for the change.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된 사람들도 있습니다.
Senior citizens are the perfect demographic for AVs.
고령자는 자율주행차에 가장 적합한 인구 통계입니다.
The oldest among us are clamoring for this new technology.
우리 중 가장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이 새로운 기술을 원하고 있습니다.
They don't want to drive any more than we want to be behind a Cadillac going 10 miles an hour under the speed limit.
많은 사람은 제한 속도 이하인 시속 10마일로 달리는 캐딜락 뒤에서 더 이상 운전하고 싶지 않습니다.
If you talk to millennials, their generation, they don't even own cars.
밀레니얼 세대와 이야기를 나눠보면 그들은 자동차를 소유하지도 않습니다.
They like public transportation. They think of Uber and Lyft also as public transportation.
그들은 대중교통을 좋아합니다.
And in my DC office here, I only have 2 staff members that have cars, and they're not millennials.
우버와 리프트도 대중교통이라고 생각하죠. 제 워싱턴 DC 사무실에 차를 소유한 직원은 2명뿐입니다.
They're older.
그리고 그들은 밀레니얼 세대가 아니라 나이가 더 많아요.
<laughs>
회사 차원에서는 우버 SUV와 우버 블랙을 경영진이 시내를 이동하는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At the corporate level, Uber SUVs and Uber Black are how executives get around town.
이 차량 공유 회사들은 완전 자율주행 차량을 도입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These ride-sharing companies are also looking at employing fleets of fully autonomous vehicles.
저는 아이가 8명입니다.
I have 8 kids.
그중 2명에게 운전하는 법을 가르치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I have gone through the pain of teaching 2 of them how to drive. I think I got a lot of gray hair from that process.
그 과정에서 흰머리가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So not only do you notice the increased cost of insurance, especially after your daughter backs into your campaign staffer's car,
특히 딸이 제 차를 타고 다니다 사고가 나면 보험료가 올라갈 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사고를 당할까봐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죠.
but also the stress of your kids getting in an accident. What does this technology do to keep our kids safe as they're new to the road and new to driving?
이 기술은 도로를 처음 접하고 운전을 처음 하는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이 기술은 우리 가족과 아이들의 안전을 지키는 데 놀라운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This technology can be remarkable in keeping our families and our kids safe.
벌써 2018년도에 자율주행이 가져올 수 있는 혜택에 대해서 명확하게 인지하고 있던 게 숀 더피 장관입니다. 앞서 FAA와 관련된 변화도 확인했습니다. 정권이 바뀌자마자 원래 내주던 허가도 2달간 미루고 안 내줬는데 1년에 발사할 수 있는 횟수를 5배로 올려주는 변화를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2018년도에 이런 발언을 했던 사람이 미 교통부 장관이 되었다. 자율주행과 관련해서 어떤 변화가 나올지 너무나도 뻔한 상황이며, 이런 상황은 전 세계에서 전기차의 중요성이 더욱더 부각되게 만들 것이며, 지금 전기차를 통해서 이익을 보고 있는 회사가 테슬라가 유일하다라는 점을 고려하면 장기적으로 테슬라가 가지는 가치가 얼마나 큰지 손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의 본질은 소프트웨어와 AI로 넘어가고 있지만 이 하드웨어와 관련해서도 이번 4분기 기대가 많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테슬라의 중국 판매량과 유럽 판매량도 확인하겠습니다. 테슬라 찬님께서 공유해주신 이 자료를 보게 되면 지난 11일에서 17일 중국의 보험 등록수는 17,100대를 기록합니다. 이는 작년과 비교해도 재작년과 비교해도 더 높은 수치이고 4분기가 시작되고 난 다음에 상당히 빠르게 판매량이 올라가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자료를 보게 되면 테슬라의 분기별 누적 판매량을 나타내고 있는데 전통적으로 4분기에 아주 높은 판매량을 기록하게 됩니다. 일단 4분기 전체 판매량이 그 해에서 가장 높았으며 또 4분기 중에서도 마지막 4주 동안 엄청난 양의 판매량이 발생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체 분기로 본다면 2024년 3분기에 가장 많은 인도량을 중국에서 기록했는데 벌써 4분기 중반밖에 되지 않았는데도 이 최고 판매량을 따라잡은 상황입니다. 이제 남아있는 4분기 마지막 4주에 가장 높은 판매량을 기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국에서도 아주 높은 판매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중국의 다른 전기차 제조사 판매량 역시 테슬라 리님께서 정리해 주셨습니다. 이를 보게 되면 중국에서의 판매량도 상당히 순조롭다, 산업 전반에서 큰 문제가 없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를 포함한 중국 전체 전기차 제조사들이 순조로운 판매량을 이어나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유럽에서의 판매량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럽 전체 전기차 판매량의 약 60%를 차지하는 영국, 노르웨이, 네덜란드, 스웨덴, 덴마크, 이탈리아, 스페인, 스위스, 체코, 아이슬란드의 판매량을 확인해보면 이번 4분기 판매량 역시 작년 4분기와 비교했을 때 비슷한 수준으로 진행이 되고 있으며 마지막 4주 가파른 판매량 증가에 따라서 얼마나 더 높은 수치가 성취가 될지 결정되게 됩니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 7,500불 전기차 보조금이 제거될 수 있다라는 정보가 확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4분기 같은 경우 역사적으로도 폭발적인 판매량이 미국에서 기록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내년 하반기부터는 테슬라의 차량 판매와 관련해서 큰 의미를 두지 않는 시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현재로서는 테슬라의 EPS에 영향을 크게 미치는 게 바로 전기차 판매량이죠. 그리고 이 전기차 판매량과 관련해서 항상 노이즈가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2024년, 2023년도 판매량보다 판매가 낮을 것이다 라는 근거 없는 소리가 돌기도 하였으며 마진이 많이 내려가기 때문에 테슬라의 펀더멘털이 훼손되었다라는 전체 큰 그림을 전혀 이해하고 있지 못하는 근시안적인 이야기가 많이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실상을 보게 되면 이번 4분기 마진과 관련해서는 조금의 타협이 있을 수도 있지만 전체 판매량으로 밀어붙이며 긍정적인 어닝을 기록할 수 있는 분기가 되며 2025년도 같은 경우 규제 완화와 함께 테슬라의 자율주행의 해로 기록이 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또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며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